어, 보인다. 안녕. 반가워요. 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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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하. 요. 마기꾼 등장. 안녕. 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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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장. 비, 아니, 비 좀 부슬부슬 내리는 것 같길래. 캔하가 뭐야? 북캔. 비 안 오네. 새벽 1시에 술을 사러 가는 20대와 30대 사이에 있는 여자. 근데 어두워서 잘 안 보여. 야, 머리숱 많지? 머리 되게 이쁘게 됐어, 오늘. 그래서 그래. 사실 숱 많은 거보다 머리가 이쁘게 돼서 마음에 듦. 밤길 조심해. 응. 어, 여기 잘 보인다. 그치, 오늘 머리 이쁘지 않니? 이렇게 여기 너무 밝다. 너무 밝아. 근데 비 와서 좀 부슬부슬해. 아니, 오늘 전효성도 무섭다고. 그 사람 밴 타고 다니는데 뭐가 무섭지? 개털? 아, 근데 이거 머리 묶었다 푸른 것도 있고, 비 와서, 비 오면 머리 부슬부슬해도 반곱슬이라. 비 오는 거 진짜 너무 싫어. 아니, 또 어둡다. 그럼 술 마셔요. 술 한 잔 합시다가 아니라 한 잔은 안 마시지. 그쵸? 아, 근데 앱솔 내가 너무 힘들고 소주 어때요? 그쵸? 뭔 한 잔이야. 한 잔 먹을 거면 잘 안 먹어요. 소주 어때요? 좋아요. 좋아요. 그쵸, 좋죠. 소주 좋아요. 그치, 소주가 좋지. 아, 어두워. 자몽소주 K?
장수도 맛있는데? 장수제 어머, 맛을 모르는, 지금 그거 했어. 약식 화장했는데, 아니야, 캠 켰어. 약식 화장했어. 역시 우산 뜯어졌다. 아까 캠 켰는데? 코부터, 근데 코 메이크업 할 거 없잖아. 원래 눈만 하지 않나? 왜 이렇게 어두워? 완전 피자인데 나 배부른데? 배부른데 편의점 한 400m 돼요. 500m? 다시 보기는 오늘 남겨야죠. 이거를 실수하지 않는다. 방송을 걸고 방송하지 않는다. 이렇게 어두워. 이제 밝아지겠다. 깜짝아. 방제 보고 왔으면서 뭘 깜짝아야. 바지 벗기 않겠다. 여긴 또 너무 밝게 비 왔나봐, 근데. 마루 행동 금지. 그치. 편의점 다 왔어. 잠깐만. 빨간 신발 안 신는. 여기 신는. 왜 안주 없는데? 오늘 다 마셔놨어, 그리고. 오늘 돼. 치즈. 아니, 저 편의점에서 뭐 잘 안 사요. 메이플 빵 있나 볼까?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 이쪽이 빵이 진열돼 있는 데 있지 않을까? 없는데? 요즘 그게 대세던데. 무슨, 뭔 우유빵인가? 그게 대세던데? 돈에 돼. 없는 듯? 연세 우유빵 그거 맞아. 뭐 먹을까? 여기. 맞아. 연세우유는 또 CU다. 소주가, 소주 어딨지? 그럼 설린 인절미 막걸리는 뭐야? 어? 맞다. 좆됐다. 여기 자몽 안 판다. 내 기억에. 잠깐만.
내가 알기로 자몽 안 팔아. 아, 뭐 먹지? 그냥 소주 먹어야 되나? 꿀주? 몰라. 안 먹어볼래. 혹시 뭐 먹지? 큰일 났다. 어? 저 깔라만시도 좋아함. 혼자 먹을 때는 깡소주 먹으면 너무 내 자신이 초라해 보여. 뭐 먹지? 깔라만시 인정. 깔라만시 먹을까? 이거 먹을까, 이거? 이거 먹을까? 이거 먹어? 깔라만시나 먹자. 그니까 깔라만시 그거 있지 않나? 잠깐만. 여기 자몽 냄새 없어. 전 늘 혼자 두 병 먹어요, 두 병. 더 안 살게요. 더 마시면 마루 행동함. 육포? 육포 먹을까? 육포 좋지. 하요, 하요 질리도록 먹어서. 많이 못 먹을 것 같으니까. 저 토닉워터 안 먹어. 이거는 할게. 나 계산 좀 할게.
필요하신가요?
하나 주세요.
2,500원.
으따 덥다. 왜? 뭐 보였어? 아, 존나 웃긴 거 말해줄까? 내가 아까 아빠 팬티 같은 바지 입고 왔잖아. 근데 그래서 바지 갈아입으려고 했잖아. 근데 바지 똑같은, 이번엔 또 잠옷 바지 입고 옴. 보이나요? <laughs> 아, 왜 갈아입은 거야? 이러면. 뭐 하는 거야? 그치? 뭐 하는 거야? 야, 오늘 일찍 일어나서 얼굴 붓기 싹 다 빠진 거 봐. 그쵸? 얼굴 붓기 하나도 없는데? 물론 눈만. 연주 봐? 아, 배불러, 배불러. 안녕. 아니, 집에 있을 땐 편한 옷 입고 있지, 당연히. 카리나다? 고맙다. 북한산 시티 아파트 검거. 아직도 우리 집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? 그렇다고 오진 마세요. 가짜 카리나다. 가짜 아니네다. 징바가 동호수를 뭘 어떻게 알아. 아니야, 오지 말라니까. 사인이요? 그 영도 아마 안 나올걸? 영도 안 나오는 걸로 알아요. 텍스트만 나와. 귀여운 표정이요? 이거 봐, 영도 안 나오지? 나오면 안 돼. 나오려나, 설마? 어, 뭐 들리는데? 뭐, 뭔 소리지?
할매야, 엄마.
엄마 일로 와. 아니, 아니. 엄마 일로 와.
아, 이거 못 멈춰. 어, 됐다. 끝났다. 아니, 왜 그래? 왜 그래?
나는 방금 끝에 들었어. 끝부분. 아, 씨발, 아까 할걸. <laughs> 안 심심하거든? 안 심심한데? 하이, 카비나. 아, 반갑습니다. 잘 안 보이네. 너무 어두워. 어둡지? 잘 안 보여. 나도 잘 안 보여. 아니, 아까 북캔치 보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하와이 귀신 이지랄. 내가 어이없어서 물음표 하나 보냈잖아. 걔 내 북에도 많이 봤나봐. 이 사람 술 왜 사러 감? 몰라요. 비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래, 술 마시는데 이유가 필요하나. 루나 1등 미녀라니. 나 크로아 사람이야. 응, 괜찮아. 저는 크로아 사람입니다. 아, 머리 부슬부슬한 거 봐. 턱살? 너 일요일에 고해성사해. 머리가 김어준 같아요? 네. 김어준이라니. 아, 우산 들고 있어서 손이 없어. 김어준. 상어준? 상어준? 머리 마음에 드는데? 잘 안 보이네.
야, 기분 좋다 크게 외치면 10,000원.
아, 미친놈이야. 야, 지금 10,000원에 하겠냐? 나 금요일까지 휴가야. 하겠냐? 니도 백콩 쏴. 그치, 잘도 하겠다, 야.
자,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사람인데 며칠은 놀아도 돼. 장난이고. 아, 밤에 소음공해 일으키면 안 되죠. 너무 이쁘다고? 고마워요. 근데 맞아. 검은 머리 짐승은 배부르고 등 따시면 다른 생각을 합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그게 사람의 본능이니까. 아, 여기 다 언덕이라 힘들어요. 일진 같다고요? 무슨 일진이 어딨어. 산사장 유기했어. 오늘 새벽 내내 비 온다길래 엄마가 아까 피자 보고 너 무슨 운동도 안 하고 이래. 아, 나 내일부터 하려고 그랬대. 내일 비 온다는데? 이래. 아, 그럼 내일 모레부터 하려고 이랬지. 아, 홈트는 안 해요. 집은 편안한 곳이지 힘들게 운동하는 곳이 아니야. 아, 땀 존나 나. 왜 이렇게 더워? 길빵. 야, 162명 뭐야? 얘들아. 이제 우리 아파트 다 왔다. 우리 동 다 왔다. 저 이제 들어가야 돼. 잘 나오네. 그쵸? 그게 없어가지고 손이 없어서 인사도 못 해준다. 역캠 가로치고 캠 없음. 망이꾼이라. 아니, 왔다 갔다 1km라니까. 저 갑니다. 방종하고 바로 킬게요. 화장 정리만 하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바이 혓, 바이. 손이 없어서. 안녕. 낮은 확률로 안 올 수도 있어요. 그쵸? 바이 혓.